당신은 이제 달라졌습니다. 당신은 예전처럼 낮은 진동 에너지에 있지 않습니다. 이제 당신은 치유되었고 더 영적으로 균형을 이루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은 당신 때문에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잘못한 모든 것을 분석합니다. 실수를 바로잡을 수 있는 방법 또한 분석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보든 안 보든 그들의 자존심이 방해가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사람은 여전히 당신을 사랑하고 화해하고 싶어해요. 그렇기 때문에 큰 변화를 겪고 있는 중이고 그들의 삶을 정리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 영혼 계약을 위반한 그들은 우주가 조건 없는 사랑의 형태로 그들에게 제공하는 축복에서 떠났습니다. 그들의 배신은 당신을 회복력 있게 만들었고 그들을 완전히 충격에 빠뜨렸으며 내면에서 감정적으로 공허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의 끝에서 후회스러운 에너지가 나오고 심한 우울증을 겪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을 많이 그리워하며 그들 인생에서 실제로 삶을 행복과 풍요로 채워주던 가장 소중한 연결을 이미 잃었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잃을 것이 없다고 느낍니다.